아빠, 아직 여기 문을 안 열었나?
슈. 됐다. 아, 이거 총 쏘는 게임입니까?
어. 이건,
아, 저기다 맞추는 거군요.
네. 한번 해볼래요?
일단, 추러스보이 먼저 해주세요. 츄러스대장.
이렇게 다 끼고, 이걸 이렇게 장전해주세요.
아, 저렇게 장전을 하는 거군요. 그리고 어디다?
그리고 여기에서 맞추면 돼요.
아, 어?
이렇게 맞추면 돼요.
실패 아닙니까?
이렇게 하는 게임이죠.
네. 네. 성공해주세요. 어, 또 실패군요.
근데 아까 이쪽을 계속 잡던 거군요.
네. 괜찮습니다. 천천히 해서 성공하면 됩니다.
뭐야? 아, 실패.
다 실패했나요? 다시 장전하면 되지 않겠습니까? 어, 이쪽에도 있군요. 쏘는 데가.
여기가 두 번째, 여기가 더 어려운 곳이에요.
아, 여기가 더 어렵다고요?
네.
왜 더 어렵죠? 똑같은 거 아닌가요?
아닌데요?
저 뒤에서, 뒤에서 미는 거 아닙니까?
근데 여기가
어, 뒤에는 빨간색이네요. 다시 원래대로 만드는 건가요? 발. 옳지. 저 앞에 가서 볼까요? 어, 주먹. <laughs> 어, 슈니. 손 두 개. 어구. 다시 집어넣기인가요? 허.
알고도 있어요? 한번 봐봐요.
네. 어, 아빠도 가도 되나요? 아, 여기구나. 네, 타주세요. 어.
맞죠? 괜찮았어요.
아, 이렇게 타는 거군요. 어디에 또 있어요? 아, 여기 좀 어린 친구들을 위한 데인가 본데요? 이거 집에 있던 거랑 똑같은 거네?
근데 이거는 뭐냐,
어. 아, 그러네. 우리는 꺾인 거였는데. <laughs> 어, 저기 이거 미끄럼틀도 있네. 슈.
근데 여기엔 다 영화되는 건데, 내가?
안 넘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, 잘하면?
됐어요. 여기에서
네, 농구해주세요.
제가 누운 거예요. 아, 어디 가는 거예요?
<laughs>
안 돼요, 그냥?
어, 아쉽다.
정말 이거 정말 어려운 거예요.
조금 뒤에서 던져봐요, 그럼.
여긴 레고놀이가 있어요.
아, 레고인가요?
네. 근데 이거 여기에 여기에 또 공룡놀이가 있어요.
어.
또 있어요. 이것들 이걸 누르면 이렇게 나와요.
아.
하라고요, 부터. 또 하면 되잖아. 왜 난리야?
빨리빨리 쏘세요. 어디, 어디, 뭐를 맞출 겁니까? 아, 쟤를 맞추고 있군요. 쟤만 집중 공격인가요?
나 맞췄어.
어.
어.
하고 있어봐, 다운아. 알았지? 어, 이거 하고 있어, 이제.
여기에도 있어요. 왜요? 근데 저거 절대
어?
뭐야? 뭐야?
저쪽으로 하면 돼요.
네, 이게 맞는가 봐요.
아, 그게 맞는 거예요.
한번 여기 들어가도 돼요? 여기. 와, 나 이렇게!
와우! 엄청 많아졌어. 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 내려. <laughs> <laughs> 어!
진짜 영어,
케이오! 오뚜기가 케이오가 됐어요.
진짜 영어줬어.
맞아요. 케이오 시키다니. 대단하네요. 너무 괴롭히는 거 아닙니까? 하! 하! 펀치! 옆에 손 조심해요. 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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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어! 어! 뿅! 아니요! 아니요! 아! 아! 어! 항복! 항복! 이제 항복. 어? 그거? 그거 뭐? 찍고 있어요? 그건 뭐 할 거예요? 그거 가지고 어디 가요?
아니, 하는 건 안 될 것 같은데? 엄마 여기 누워봐.
아, 이거, 그거랑 같이 타는 건 안 돼요.
누워봐.
응. <laughs>
재미없어요?
아니, 그 정도면 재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하는 거야? 뭐야?
엄마 벌써 지쳤어요. 어? 아빠가 해야 돼요? 알겠어요. 엄마 해야 돼요.
열 번만 이제. 열 번. 끝, 이제. 열 번 넘었어.
어? 쌤이의 운석 피하기야? 쌤이의 운석 피하기. 아, 피했어? 아, 그 피하, 자, 어, 예! 또 성공했네. 또 성공했네. 뭐 보고 있어요, 아들? 이거 보고 있어요? 반짝반짝?
오렌지!
오렌지로 뭐를 만들 겁니까?
닭다리! 닭다리 한 조각도 없는데?
어? 그게 뭐야?
닭다리,
감자야?
응?
응.
닭다리!
어?
닭다리!
닭다리! 닭다리는 원래 한 개씩 있는 거니까 한 개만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다리 잘 짜져 있잖아!
어, 그런가? 딴 데 있지 않을까?
아, 여기 똑같은 것도 있네.
저기도 있네. 닭다리를 찾아봐. 닭다리가 없나 봐, 여기. 어?
이거 좀 봐봐.
아, 얘 닭다리가 아니네.
뭐야, 이거 좀 봐봐. <laughs>
아, 오이가, 오이가 V가 됐는데, V?
그치. 아니, 오이가, 아니, 합쳐진 거 아니야?
어. 그러니까, 그렇게 붙였더니 V가 됐어, V.
이렇게 됐어! 이렇게 됐어!
어.
닭다리?
근데 아빠 잘 봐. 콩, 콩, 콩 아이스크림, 김밥.
어? 김밥 아이스크림이다, 김밥 아이스크림.
아, 한번 먹어볼래?
냠냠냠냠냠냠. 시우도 먹어봐요.
한번 먹어. 아니, 아빠, 사실 밑엔 당근이었어.
어?
사실 밑엔 당근이었어.
밑엔 당근이었어?
어.
아빠는 당근도 먹어.
나 봐, 김밥, 그 당근인데?
어. 맞아. 당근 아이스크림이네, 당근 아이스크림.
어.
어.
한번 먹어볼래?
암냠냠냠냠냠냠.
아빠 어때?
맛있는데요? 아빠는 당근을 좋아해서 괜찮아요.
아니, 그러면, 아이스크림에서, 아이스, 어, 당근이야, 다음에 생선! 여기 봐, 이렇게!
<laughs> 아, 그 생선 김밥은 이상할 것 같은데.
이렇게 먹은 거야! 예!
아, 맛이 없어요.
빨리 먹자고!
아, 생선을 좋아하지만 이건 좀 이상해요.
안 먹어! 안 먹어!
아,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.
안 먹어!
아, 생선을 좋아하지만 이건 좀 맛이 없는 것 같은데요.
야, 이거 빨리 먹어!
아, 생선을 좋아하지만 이거는 맛이 없는 것 같아요.
에이, 진짜, 빨리 먹자고!
아, 안 돼요. 생선을 좋아하지만 그건 맛이 좀 이상해요.
와, 여기 가는 게 달려드는데?
어? 누가 생선을 이만큼 먹었나봐. 반, 반을 먹었네. 그래서 가시만 남았어. 여기 뭐야?
여기 구멍!
아, 여기도 뭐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야? 아, 이렇게 연결돼 있어?
어? 아빠 한번 이거 해보자.
이게 뭐야?
이거나, 이거, 그냥 여기서 끼는 거야.
아, 그래?
난 다 껴볼 거야, 이거. 아빠 다 못할 것 같은데, 이거.
엄청 많아서.
신기한 거 있어.
엄마 어때?
잘하는데?
아빠, 아빠가 여기.
킷.